충북대학교 의과대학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의대 신입생을 백이십오 명 선발했습니다. 전년도에 비해 여든 명가량 증가한 규모입니다. 충북대는 늘어난 의대생을 모두 가르칠 수 있도록 교육 여건을 준비하고 있는데 최근 한국의학교육평가원이 이런 준비가 부족하다고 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주요 변화 평가 대상 서른 개 의과대학 가운데 울산대와 원광대 그리고 충북대가 불인증 유예 판정을 받았습니다. 오는 사월 이 결과가 확정되고 일 년 안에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지 못해 재평가에서도 탈락하면 이들 대학은 내년도 신입생을 뽑지 못하게 됩니다. 교육부는 원광대와 충북대는 평가 준비 부족으로, 울산대는 울산 캠퍼스 이전 계획의 신뢰성 결여로 이번 결과가 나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의평원은 증원 규모에 맞는 의학교육이 가능한지 꼼꼼히 살피겠다고 밝혔는데 세 대학이 기준을 맞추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려가 기우로 그치고 오히려 선진화될 거라는 그런 장담이 과연 현실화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선 제일 필요한 것들이 의과대학들이 과연 증원된 학생에 맞춰가지고 제대로 된 교육 여건을 조성을 하였는지를 저희가 점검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일 년 뒤에도 이 학교들이 또다시 불인증 평가를 받으면 입학생들은 국가고시에도 응시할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해 교육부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학생들은 영향이 없을 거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또 의평원의 자율적이고 독립적인 판단을 존중한다며 해당 대학들이 재평가에서 요건을 충족할 수 있게 자구 노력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EBS뉴스 금창호입니다.